안녕하세요. 우찬입니다. 오늘은 제가 트위터에서 RT 이벤트 같은 건데 찬열이 생일 광고를 찍어서 인증을 하면 뭐 스티커나 그 우편 그런 거를 우편이라 하나? 어쨌든 우편? 편지지 어쨌든 그런 거를 엽서 이런 거 등을 보내주시는 분이 계셨는데 거기에 제가 당첨이 돼서 이렇게 갖고 왔습니다. 여기를 보시면 이런 찬열이 도장이 있고요. 330원 납부해 주셨고, 네, 여기 덤보 마테가 있습니다. 덤보 마테 한번 뜯어볼게요. 드르륵 칼 조심하세요. 정말 요란스럽게 뜯고 왔고요. <laughs> 쓱 이런 식으로 스티커가 있는데 꺼내볼게요. 꺼내고 올게요. 이미 죽었다. 이거 보이시나요? 아, 어떡해. 어떡해. 너무 행복합니다. 이벤트에 참여했더니 이렇게 주셨고 한번 뜯어볼게요. 이런 스티커 붙여놓고 착착착착 이런 식으로 이런 스티커 두 장이랑 투명 스티커 두 장을 주셨습니다. 같은 도안이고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